문제 어렵습니다. 오늘 문제. 이거 틀려가지고 틀리면 매트리스야. 그냥 다 무너져. 이거 시작할 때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 문제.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시는 창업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맥형TV를 시청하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벌써 네 번째 질문지 가지고 왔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한 걸 그대로 제 경험과 이론을 바탕으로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또 주시고 카톡 주시고 전화 주시는데 이걸 전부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저와 호흡을 많이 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참여 많이 해주시는 분 위주로 질문을 받아가지고 정리해가지고 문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맥형 구독자의 90%가 이미 자영업자임을 고려하면 창업보다 현명한 출구 전략이 더 도움이 되고, 창업 유튜버는 많지만 출구 전략을 다루는 유튜버는 거의 없기 때문에 시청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동네 상권에서 커피랑 맥주 팔고 있는데 언제 파는 게 좋을지, 권리금은 어느 정도가 좋나요? 이러고 질문을 주셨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질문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출구 전략. 출구 전략 정말 중요하죠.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중요한데 대부분의 창업자들은 들어오는 것만 준비해서 하고 나가는 것은 생각해보고 있지 않다가 어려움이 닥치거나 위기가 오면은 그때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적정한 타이밍을 보는 눈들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출구 전략 정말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말 있죠. 창업 유튜버 많죠. 하지만 출구 전략 다루는 유튜버 없습니다. 왜냐면요, 이게 경험이 <laughs> 있어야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경험을 많이 다방면으로 하지 않으면은 이 전략마저도 짤 수가 없다라는 거, 맥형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어쨌든 제 경험이 미천하겠지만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론이면은 창업이 참 좋지만 뭔가 하나의 사실, 그걸 근거가 있어도 다양한 case by case가 있기 때문에 이 점 다를 수 있다 유념하시고 주의하시면은 훨씬 더 안정된 창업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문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동네 상권 가게를 매매하려고 하는데 언제 매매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권리금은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질문지와 조금 다른 말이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가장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자, 이거 별 3개 들어갑니다. 가장 언제 파는지가 좋을까요? 막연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런 질문 언제 하느냐, 내가 팔아야 될 때, 팔고 싶은데 버스 지나갈 때, 그러면 늦는 거죠. 어쨌든 문제 어렵습니다. 오늘 문제 이거 틀려가지고 틀리면 매트리스야. 그냥 다 무너져. 이거 시작할 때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 문제. 그래서 중요해서 가져왔으니까는 올해 2020년도 창업자들 꼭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4개의 보기, 저는 문제가 어려울 때 보기 먼저 읽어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기 먼저 읽으면은 대충 어떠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예, 3개월 이상 수익이 적자나고 있을 때 팔아야죠. 왜 버텨요? 추락하는데 나에게 없잖아요. 유사 업종 출현해서 매출이 급감할 때 팔아야죠. 매출이 떨어지는데 이것도 버틸 수 없잖아요. 유사 업종 들어오면 매출이 떨어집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시장에 오래 생존하기가 어려운 게 내가 잘 되면요 꼭 냄새를 맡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 생태계예요. 먹잇거리가 있으면은 하이에나가 다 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먹을 먹일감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합니까? 차별화, 경쟁력, 이거는 기본이에요. 근데 기본인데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아이템의 문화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데 그거는 나중에 심화편에 좀 기회가 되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적정 수익을 내면서 투자금에 대한 원금 회수가 있을 때 안 팔고 싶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니 왜 수익 나는데 왜 팔아? 가게 운영해야지. 부동산에서 매매하라고 계속 전화가 올 때 입지로 왔다. 우리 가게 잘 됐나 보다. 잘 되니까 소문 났나 보다. 이럴 때 팔 수 있죠, 얼마든지. 그러면은 정답이 1번, 2번, 4번 아니야? 3번이 정답 아니네. 이걸로 다 매트리스 그냥 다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창업을 하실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되는 거는 질문자처럼 출구 전략입니다. 이걸 언제 출구 전략을 짜는지 중요합니다. 언제 짜느냐? 이거는 처음에 창업 시작할 때 나가는 걸 고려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가게를 고를 때 우리는 자금에 맞춰서 자리를 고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러면 안 됩니다. 자리에 자금을 맞추는 겁니다. 자금에 자리를 맞추다 보면은 후미진데 엘리베이터 없는 3층, 뭐 지하까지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자리에 어느 정도 경험을 쌓아서 빚을 내서 들어가는 거죠. 빚 없으면 더 좋지만. 그래서 들어갈 때 고려해야 되는 거는 내가 팔 때 잘 팔릴 수 있는지, 내가 던지면은 그걸 누군가 마음에 들어 하는지, 내 마음에 안 들면 상대 마음에도 안 듭니다. 그러면요, 출구 전략이라는 거 짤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는 내가 그 자리에서 잭팟 터트려야 되고 대박 터트려야 되고 잘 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여러분들 초보 창업자가 어디 가능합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는 내가 빠져나왔을 때 내 아이템이 아닌 업종 변경을 했을 때 다른 아이템이면, 예를 들어 여기는 호프집 자리는 아니야, 여긴 고깃집 자리야, 여기 고깃집 자리는 아니야, 여기는 횟집 자리야, 이런 자리가 가지고 있는 힘. 그러려면은 가게 꼴이 좋아야 돼요. 면이 넓어야 되고 뒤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고 앞에 나와 있어야 되고, 이런 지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자리여야 됩니다. 그래서 가게를 들어갈 때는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그게 용이한 가게, 뭐 전문적인 용어로는 우리는 환금성이라고 하죠. 부동산에서. 부동산은 환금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는 내가 팔면 바로 팔릴 수 있는데 환금성이 좋은데 부동산은 환금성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내가 팔아야 될 때를 여러분들이 언제로 보냐면요, 시작부터 그 입지 자리가 던지면 나갈 수 있는 거, 시세보다 1,000만 원, 2천만 원 싸면 나갈 수 있는 거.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시세보다 1,000만 원, 2천만 원 저렴하게 던지면 나가잖아요. 예를 들어 아파트 평수 인기 있는 게 30평대가 인기 있잖아요. 요즘에 핵가족으로 이렇게 지내니까. 근데 뭐 50평, 60평 이런 거 던지면은 잘 안 나가죠. 일단은 환금성이 되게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환금성은 다시 말해서 입지예요. 입지. 다시 말해서 가게꼴. 가게꼴. 외우세요, 외우세요, 외우세요. 노트에 메모하세요. 이게 이제 좋은 스펙, 좋은 환경. 그러니까 내 아이템이 잘못됐으면은 다른 사람이 누군가 와서 봤을 때는 이거는 아이템 설계를 잘못해서 아이템이 적합하지 않아서 잘못됐어. 이 자리는 내가 해도 커피가 아니야. 이 자리는 호프지. 찾아와서 먹을 수 있는 고기지. 이런 입지가 이쁜 꼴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 마음에도 이쁘면은 다른 사람 마음에도 들기 때문에 쉽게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파는 게 좋을지, 사실 이렇게 보면 1, 2, 4번이 정답 같지만 이거 일단 정답 말하고 갈게요. 3번이에요. 진짜 이거 많은 분들이 정말 틀리십니다. 이유는 한번 볼까요? 일단은 수익이 적자 나고 있을 때 권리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적자 나는데 5천에 내놨으면 4천 되고 3천 됩니다. 사람들이 대부분의 공통점은 가게가 안 될 때 내놔요. 안 될 때 내놓으면은 사람이 불안해요. 빨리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지 내가 뭐도 내고 뭐도 내고 내가 빚도 갚고 이걸 가지고 옮겨가서 다른 데 어디서라도 하는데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러면은 결국에는 지는 게임을 합니다. 누군가 들어오려고 마음에 들었어도 내 감정을 감추면서 매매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실 적자 나는 가게 오면은 다 좋아 보이지 않아요. 썰렁해요. 가게 좋은 꼴을 가지고 있어도 사람이 없으면은 불안합니다. 근데 선수들은 그걸 아니까는 계약을 하는 거지만 초보 창업자들은 그래도 내가 새로 들어가는 가게 사람이 좀 있는 가게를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3개월 이상 수익이 적자 나고 있을 때는 가게 매매하는 시기가 늦었다. 가장 좋을까요? 왜요? 뭐 적자 나고 있을 때 팔아야죠. 당연히 유사업종 출원하면은 당연히 매출 떨어지니까 팔아야 되고, 부동산에서 매매하라고 하는데 팔아야죠. 근데 가장 좋은 시기, 그래서 언제 파는지가 좋냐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보면은 유사업종이 출연을 하면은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1번과 같이 내가 안 되는 상황에서 가게를 매매하기 때문에 권리금도 제대로 받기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가게를 던지면 나갈 확률이 적죠. 그러면은 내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이제 4번을 먼저 설명할게요. 4번 부동산에서 매매하라고 계속 전화 왔을 때, 이거 많이 장사를 하다 보면은 부동산에서 전화 오면 전화 받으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부동산에서 이 가게 인수하려고 하는 사람, 양도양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전화 오는 게 아니라요. 부동산 직업입니다. 이게 일이에요, 일. 그냥 전화해서 매물, 시세 파악하는 거죠. 사장님, 그 자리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혹시 매매 의향 있으십니까? 그러면 아, 생각을 하죠. 속으로 와, 이거 됐다 됐다, 아, 잘 된다고 벌써 소문 났구나. 근데 실질적으로 얼마입니까? 뭐 이렇게 해서 시세 정보 다 알려주면은 없어요. 연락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다시 말해서 시세 파악하기 위해서 매물을 미리 먼저 확보해 놓기 위해서 연락이 오는 거지, 그 연락 와서 예를 들어 그때 1억 부르잖아요. 그러면 또 연락 와서 8천 부르고 7천 부르고 6천 부르고 시세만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전화는 진짜 실구매가 고객이 아니고 오히려 내 가게 권리가 더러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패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정답이 3번인데 이 투자금에 대한 원금 회수 이걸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권리금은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제가 그 자리도 모르고 이 질문에 했던 커피랑 맥주 팔고 있는 곳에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금액을 제가 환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권리금은 얼마가 적당하냐 보다는 적정한 권리금이라고 할게요. 적정 권리금. 적정 권리금은 이때는 받을 수 없죠. 그러니까 받기 어렵죠. 그럼 내가 원하는 권리금이라고 하겠습니다. 적정 권리금이라는 거는. 근데 내가 원하는 권리금을 받을 때는 이때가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데, 정말 말하는 선수들 요식업을 많이 해보고 이제 경험이 쌓이면은 이걸 되게 잘하십니다. 프랜차이즈도요, 이제 뜨는 브랜드 딱 선택을 해가지고 그걸 직접 해요. 직접 해가지고서는 적정한 원금 회수하고 수익 냈을 때 가게를 양도양수 하시는데, 그걸 모르면은 예를 들어 300개 매장 가맹점이 있으면은 이미 포화 아니야? 아, 저거 이제 안 될 거야. 그냥 다 예측만 하시죠. 400개, 500개, 600개 된 브랜드 보고서는 아, 이건 이제 끝물일 거야. 예측만 하시는 거예요. 데이터가 없으니까. 맥형이 맥 집어드릴게요. 보세요. 사이클 보셨죠? 브랜드 생명주기 사이클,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런 사이클로 이제 브랜드는 운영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모든 브랜드들 처음에 도입기 거치죠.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볼게요. 발, 무릎, 어깨, 머리. 주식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대부분 주식 최대한 이익을 거두려면 발에서 사서 머리에서 팔아야죠. 그래야 시세 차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경우 있나요? 쉽지 않죠. 주식의 공식 있잖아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가장 적정한 시기거든요. 이 구간을 잘 파악하면 돼요. 그러면 이 구간이 지금 내가 성장기냐 성숙기냐 쇠퇴기냐를 모르니까는 그냥 감으로 300개면은 많이 나간 거 아니야? 400개면은 브랜드 많이 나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적정 수익을 내면서 원금 회수가 되었을 때, 이거는 개인 브랜드는요, 개인 매장은 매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브랜딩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대중성을 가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보고 인식을 하고 인지를 하고 이용을 해야 되는데, 한 개의 매장에서는 사실 브랜딩을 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근데 대부분 이제 한 개의 매장에서 가게를 매매를 하려고 할 때는 일단은 적정한 수익이 원금 회수가 되었을 때 내가 투자에 대한 비용이 회수가 되었는데 꾸준히 수익이 나와요. 그럼 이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권리 밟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머무를 것인지, 이 두 가지 조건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첫 번째, 이렇게 나눠요. 임대료가 주변의 시세보다 적다, 임대료가 주변의 시세보다 높다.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임대료가 적으면은 그 자리에서 계속 오래 머물러서 하십시오. 적정한 수익이 나면은 그게 최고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료가 높다면은 언젠간 떨어지는 구간에서 내가 방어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그 자리는 팔고 나와서 시세 차익을 거둬서 내가 더 좋은 자리로 가십시오. 더 좋은 자리, 더 좋은 자리로 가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제가 10년이나 이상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전 여기서요 두 번의 업종 변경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저렴한 임대료 190만 원이에요. 7천을 팔아요. 근데 이런데 어디 가도 못하니까 여기서 그냥 눌러 있는 겁니다. 왜?
조금만 넘어가면은 임대료가 너무 비싸니까요. 이 돈 찾아서 권리금 받고 나가서 장사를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이런 자리는 오래 하지만 반면에 월세가 비싼 데는요, 다 이 구간을 거칩니다. 이 구간 안 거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사람도 죽는데 태어나서. 그러면은 어떤 브랜드들이든 이 구간을 거치는데 임대료가 일단은 비싸면은 사실 리스크가 현저하게 옵니다. 그리고 초보 창업자들은 업변하는 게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게를 어느 정도 권리금을 받고 팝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C급짜리일 수도 있고 B급짜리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step by step이 있어요. 목표를 어떻게 세워야 되냐면은 이걸 팔고 뭐하냐, 나 백수야, 놀 거야, 이거 아니잖아요. 외식업 하셨던 분들은 계속 외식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경험이 쌓이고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겼으니까 더 자신이 생겼죠. 그러면은 적정 권리금을 회수했다면은 그 돈을 찾아서 내가 C급에 있었으면 B급, B급에 있었으면 A급으로 찾고 나오려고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진짜 소수의 사람처럼 보이지만 장사 잘하시는 분들은 좋은 땅을 다 차지하고 계세요. 좋은 데는 다 그분들이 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뜨는 아이템만 딱 진짜 귀신같이 골라서 딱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잘 되는 기간을 누리고, 왜? 내 자리는 유동인구가 많고 입지가 좋기 때문에 내가 업변만 해도요, 여기서 2년 3년 인테리어만 하면 되잖아요. 보증금 권리금 안 들어가잖아요. 인테리어만 하고 원금 회수도 엄청 빠릅니다. 큰 데서 원금 회수가 더 빠르죠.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되면 다른 걸로 바꾸고 잘 되면 다른 걸로 바꾸고 이렇게 해서 부동산 사시고 뭐 하시고 뭐 하시고 이런 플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투자금에 대한 원금 회수를 했을 때 이때는 부동산에 일단은 잘 될 때는 가게를 내놓고 시작하십시오. 내놓고 시작해야지 원금 회수했기 때문에 나 이 돈 받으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워. 그러면 계약 성사가 빠르고 충분히 내가 그거에 대해서 yes, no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권리금도 깎게 되면은 난 안 하면 그만이니까 이런 자신감도 생기죠. 하지만 내가 정말 매출이 급감하고 계속 영업이익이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끌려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게는 시작하면서 적정하게 수익을 원금 회수를 했을 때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때 내놓습니다. 그럼 프랜차이즈는 어떨까요? 300개, 400개, 500개, 600개 된 브랜드들 이미 포 아닌가요? 이거 나 끝물 타는 거 아니야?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공정위 사이트 들어가서 정보공개서 볼 수 있어요. 보면은 두 가지의 팩트를 체크합니다. 중요해요. 양도양수, 폐업률, 이 두 개를 체크하는데요. 이 시기를 보면 압니다. 이게 성장기인지 성숙기인지. 양도양수만 일어나면은 폐점은 일어나지 않는데 양도양수만 일어나면은 이거는 쇠퇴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내가 제값 받고 팔 수 있을 때, 그래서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되고, 폐점은 내가 팔려고 하는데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팔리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폐업을 하는 거죠. 업종 변경을 해버리거나 이러면은 결국에는 양도양수가 일어나면서 폐업이 많이 일어나면은 우리는 성숙기에서 쇠퇴기로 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이미 성숙기 내지는 성장기 구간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브랜드가 3년, 5년 주기로 브랜드력을 잃기도 하는데요. 일단은 브랜드 기간도 중요하지만 이런 양도양수 비율과 폐업률이 가장 중요한 체크 사항입니다. 300개, 400개, 500개 이 개수로만으로 성장과 포화를 여러분들이 예측하면 안 됩니다. 브랜드 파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어요. 그 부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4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들 창업 모의고사 만점 받으셔가지고 우리 성공 창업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창업의 맥을 짚어주는 맥형이었어요. 안녕.